자, 명사, 관사, 대명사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가 나오면, 자, 우리가 명사를 먼저 따져볼게요. 명사, noun이라고 하는데, 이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눠져요. 그렇죠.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그래서 가산명사를 countable noun이라고 하고, 불가산명사를 uncountable noun이라고 해요. 알았어요? 그러면 가산명사에는 보통명사와 집합명사가 있어요. 시작. 와 집합명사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명사와 집합명사가 있는데 보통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야. 그러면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의 기준은 이 명사라는 건 이름을 말해요. 이름. 무엇인가의 다 이름은 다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런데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가 있는데 기준은 관사, a나 the나 명사에다 s를 붙이거나 a나 the를 붙일 수 있으면 이것을 우리는 가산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리고 a나 the나 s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를 우리는 뭐라 그러죠? 불가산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이해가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배우는 건 보통 명사는 복수형이 있는 거고 집합명사는 단수로 볼 때가 있고 복수로 볼 때가 있어요. 그럼 해석을 해봐야 돼요. 하나의 집합으로 볼 때는 단수로 보고 원소의 구성원으로 볼 때는 군집명사라고 해서 복수 취급을 해요. 그러니까 내 가족은 크다, 대가족이다. 그거는 하나의 집합으로 본 거죠. 근데 내 가족은 행복하다라고 본 건 가족의 특징이야, 구성원의 특징이야? 구성원의 특징이죠. 그때는 구성원 여러 명이니까 복수 취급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요? 그래서 my family are happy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불가산명사에는 뭐냐면 고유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가 있어요. 시작. 고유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가 있어요. 고유명사는 대문자를 쓰고 고유한 이름을 말해요. 이해가요? 고유한 이름, 한국, 나라 이름이나 여러분의 이름이나. 그다음에 물질명사는 따라해. 물질명사, 시작. 물질명사라는 건 어떤 개체가 되기 위한 소재를 말해요. 소재. 그러니까 집으로 만들어졌다. 집은 돌로 만들어졌다. 그럼 돌이 집을 이루는 물질이죠. 그걸 물질명사라고 해요. 우유 이런 것도 물질이죠.
돌은 물질.
근데 돌멩이는 어때요? 돌멩이. 돌은 물질명사지만 돌멩이는 가산명사죠. 그러니까 똑같은 stone이 모두 되는 거야. 물질이 될 수도 있고 a stone, two stones 이렇게 나오면 가산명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추상명사는 따라해봐. 안 보이는 거. 시작. 추상명사는 안 보이는 거야. 이해가요? 사랑, 미움, 증오, 갈등, 투쟁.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맞아요? 구체적으로 눈에 안 보이는 거야. 이미지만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보자. Beauty는 미죠. 이걸 추상명사라고 그러죠. 눈에 안 보이죠? 근데 a beauty가 되면요, 이게 보통 명사가 된 거야. 미가 아니고 이거 뭐가 되는 거야? 미인이 된 거야. 이해가요? 그러니까 불가산명사도 가산명사화 될 수 있는 거야. 자, fire가 불이죠. 불은 물질명사죠. 근데 a fire가 되면 뭐가 되죠? A fire가 되면 화재가 되는 거예요. 화재. 화재 사건. 이해갔어요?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명사의 기본 정의를 설명을 다 해드렸고, 이번에는 명사와 단수형, 복수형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af의 복수는 어떻게 되죠? F를 V로 바꾸고 leaves가 되죠. Wife도 F를 V로 바꾸고 ES로 바꾸죠. Wolf도 F를 V로 바꾸고 ES를 붙여야 되고, tooth의 복수는 그렇죠. Tooths 이렇게 하면 안 되고 teeth를 써야 되죠. Goose의 복수도 뭐가 되죠? Geese가 되죠. 그렇죠? 자, pit의 복수도 뭐가 되죠? Pit가 되죠. 여기까지 가요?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연결된 거는 어느 건가요? 2번이네요. 이렇게 단수와 복수형을 찾는 문제가 나오는데 단수형과 복수형이 같은 것들이 있죠. Fish, fish, 시작. Fish. 이렇게 같단 말이야. 또 deer, deer, 사슴. 이게 떼를 이루어 다니는 것들 있잖아요. 무리를 지어 다니는 것들은 단수 복수가 같아요. 알겠어요? 그래서 sheep, sheep 이렇게 되고, box는 어떻게 될까요? Boxes, 스로 발음이 나면 ES를 붙여줘요. Boxes. Fish는 fish고 mouse는 mice고. 이해가죠?
근데 쥐도 몰려서 다니잖아요.
쥐도 몰려다니지만 개별적으로 나오잖아요. 쥐 한 마리 잡았다 이러잖아요. 자, 됐고요. 그래서 mouse, mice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100% 그런 건 아니에요. 또 알았어요? 문법이라는 거 항상 뭐가 있다? 예외가 있어요. 알았어요? 그럼 라디오의 복수는 어떻게 돼요? 어?
그냥 S.
Potato는요? ES 붙이죠? 맞아요? 네? 네.
라디오에도 ES 붙여요.
라디오는 그냥 S만 붙여요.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봐봐. Potato에 ES 붙이는 게 일반적이지만 라디오는 그냥 S만 붙이죠. 이렇게 예외가 꼭 있으니까 각각 외워야 되는 거지 하나의 원칙으로 완전히 문제를 풀 수 있진 않아요. 도움이 되죠, 원칙이. 자, 적어도 뭐가 열심히 공부한다 이런 얘기죠. 나의 한 친구가. 따라 이중소유격 시작. 야, 이중소유격이라는 건 대명사가 들어가는 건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죠? A나 an, a나 an, this, that 시작. This, that, some, any 시작. Some, any. 또 no another 시작.
이런 것들은 플러스 명사가 오면 소유격을 쓰면 안 돼. 여기 있다. 앞이나 사이에다가 소유격을 쓰면 안 돼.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뒤에서 of 플러스 소유 대명사를 쓰면 돼요. Of 플러스 소유 대명사. 그래서 나의 한 친구, a friend는 my a friend, a my friend 다 안 돼. A friend of mine을 써야 돼요. A friend of mine. 나의 한 친구가 열심히 공부한다. 이렇게 해야 돼요. 오케이? 나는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5일의 여행을 이렇게 되죠. 따라해봐. 시간, 거리, 가격, 무게. 시작. 시간, 거리, 가격, 무게. 원래 소유격은 사람일 때는 apostrophe s를 쓰죠. Tom's book. 맞아요? 그런데 사물일 때는 of를 쓰죠. Of를 쓰죠. 됐어요? 이 테이블의 다리 그러면 어떻게 되죠? The legs of this table. Of를 쓴단 말이야. This desk's leg 이렇게 안 해. 그런데 시간, 거리, 가격, 무게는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죠. 그럼 of를 써야 돼요. The newspaper of today 이래야 돼, 원래. The newspaper of today. 오늘의 신문. 근데 그렇게 안 해. Today's newspaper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원칙이라고. 문법은 원칙을 배우는 거라고. 왜 그러냐고? 담배 피우면 과태료 7만 원이다. 왜 그러냐고? 법이잖아, 그게. 안 좋은 법이지만. 자, 시간, 거리, 가격, 무게, apostrophe s를 사용해야 한다는 거야. 그러면 5일의 여행 괜찮아요? Apostrophe s 쓴 거? 원래는 the journey of the 5 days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근데 얘는 시간, 거리, 가격, 무게이기 때문에 apostrophe s인데 스로 끝나면 apostrophe만 찍어요. 이해가니? 스나 즈로 끝나면 apostrophe s를 쓰지 않아. Apostrophe만 써. 자, 새들의 노래를 들어라. 어때요? 새들의 노래 괜찮죠? 자, 나무의 잎은 보세요. 이렇게 of를 쓰잖아. The tree's leaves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the leaves of the tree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아, yellowing 노래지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오늘의 신문이 어디에 있니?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어법상 잘못된 거는 여기가 되겠죠. 그쵸? 됐어요?
mine으로
그 다음에 여기 newspapers인데 원래 newspaper로 써야 돼요. 이것도 s를 빼줘야 돼요. 됐고요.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문제를 정확히 분석하면서 푸는 게 중요하다. 그냥 답만 휙휙휙 풀면 안 되고. 자, 여기도 얘기했잖아. 내 가족은 이게 집합명사인데 모두 건강하다는 건 집합의 특징이야, 원소의 특징이야? 내 가족은 모두 건강하다는 건 뭐의 특징이야?
집합.
건강하다. 원소의 특징이죠. 그럼 원소는 복수죠. 그러니까 are 쓴 거예요. 이해가요? My family is large 이렇게 할 때는 내 가족은 대가족이다거든. 내 가족이 대가족이다라는 건 가족의 구성원이 큰 거야? 아니면 가족의 수가 많은 거야? 집합의 특징이죠. 집합은 한 개죠. 단수 취급한 거죠. is를 쓴 거죠. 이해가요? 또 나는 두 장의 종이가 필요하다. 요거 지금 어색한 거죠. 요거 어색하죠. 자, 왜냐하면 봐봐. 종이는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종이를 셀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 아까 newspaper처럼 신문이죠. 신문. 종이가 아니고. 또 보고서, 논문. 요때만 셀 수 있어요. A paper가 돼요. 일반적인 종이는 못 세요. 그럼 두 장의 종이가 되면 시트를 복수로 세줘야 돼. 이렇게. Two sheets of paper. 야, 커피도 못 세니까 어떻게 쓰니? Two cups of coffee로 쓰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물질명사죠. 물질명사는 형태와 모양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단위를 가지고 세준단 말이야. A glass of milk, a glass of water 이렇게. 알겠어요? 자, 이것은 제임스의 사전이다. apostrophe s인데 s로 끝났어. apostrophe만 사용했어. 괜찮아요? 이것은 제임스의 사전이다. 괜찮죠? 나는 갔다 시장에 사기 위해서 두 감자를 그리고 세 개의 토마토를 이렇게 되죠. 또 나에게 물 한 잔을 주세요. 제발 이렇게 말했단 말이야. 자, 5번 맞는 거죠? 예? 자, 3번 맞는 거죠? 예? 2번 틀렸죠? 예? 자, 1번 맞는 거죠? 예? 그럼 요거 틀렸는데 여기는 뭐가 틀렸어요? 2 by 2 potato의 복수는 뭐죠? 그렇죠. Potatoes. 토마토는요? Tomatoes. 이렇게 es 붙여야 되겠죠. 어법상 바르지 않은 거 한번 볼게요. 어법상 바르지 않은 문장을 고르시오. 그래서 내 엄마는 놀랬습니다. 내가 나의 왼쪽 팔을 부러뜨렸을 때 이렇게 되겠죠? 내가 나의 왼쪽 팔을 부러뜨렸을 때 내 엄마는 놀랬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그는 cook은 요리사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녀는 유명한 요리사입니다. 어때요? 괜찮죠? 자, 이 물은 더 시원합니다. 저것보다 어때요? 이 물은 저것보다 더 시원하다. 뭐잖아요? 맞아요? 나는 따뜻한 물이 필요하다. 이거 좀 보겠고. 자, 도시에서 빠르게 운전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어때요? 주어 동사 보어. 도시에서 빠르게 운전하는 건 매우 위험하다. 어때요? 돼요. 이거 괜찮아요? 그럼 바르지 않는 문장 몇 번일까요? 물은 물질명사잖아. 셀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자, 여러분이 오늘 배우는 문제가 관사, 명사, 대명사인데 이 명사와 관사 문제는 시험 문법 중에서 가장 어렵습니다. 이건 아무리 공부해도 항상 어렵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가산명사냐 불가산명사라는 개념이 한국어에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개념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죠. 시제 문제 같은 건 다 사실 쉽잖아. 12시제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없어요? 시제, 12시제 있죠? 영어에도 있죠? 두 언어가 있기 때문에 호환이 되니까 굉장히 이해하기 쉽단 말이야. 근데 어떤 명사를 놓고 이게 가산명사냐 불가산명사냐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이 그 문제를 판단하는 건 어려운 일이야. 암기를 다 해야 돼, 명사마다. 알았어요? 근데 이게 명사마다 다 암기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명사를 물어보면 쉬운 거고 여러분이 모르고 있는 명사를 물어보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한없이 어려워요. 자, will you get the phone? 이런 얘기죠. Will you get the phone? 전화를 받을래? 이런 얘기입니다. 전화를 받을래? the를 왜 썼어? 따라해. 서로 알고 있을 때. 시작. 정관사는 서로 알고 있을 때 쓰는 거죠. 또 약 1시간 후에 a hour야, an hour야? 그렇죠. H가 묵음이기 때문에 an이죠. 약 1시간 후에 그들은 도착했다. 박물관에. 지구는 유일한 장소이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어때요? The only 유일한 장소. the가 붙어가야 되고 지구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건 the를 꼭 써야 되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너는 보내니 같은 종류의 메시지를 다시. The same이죠. The same도 반드시 the가 들어가야 돼요. 따라해. The same. 시작. 우리 같다는 건 정해졌어, 안 정해졌어? 정해진 거죠? 똑같다라는 말은 정해진 거잖아요. A와 B가. 그래서 the를 꼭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same이라든지 관사가 없는 건 다 틀린 거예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뭐야? 삼국 사기는 옛날에 사기쳤던 거야. 세 나라가. 그래서 이거 삼국사기라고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응. 삼국사기는 가장 오래된 기록이다. 한국 역사에 이렇게 돼 있죠? 자, 최상급이죠. 최상급에도 반드시 뭘 써야 돼요? the를 써야 되죠. 아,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잘못된 거는 2번이죠. a나 an은 소리 단위다. 자, university 한번 나올까요? University, 대학이죠. 자, 모음으로 시작됐으니까 an university 이렇게 쓰면 틀려요.
네?
A를 써야 돼요. U 앞에 반자음 J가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음이 뭐예요, 도대체?
반자음이라고 그래, 이거를 문법에서. 우가 아니고 university 이렇게 발음이 되거든요. University 자음이 들어갔어요. 그렇게 아셔야 돼. 그래서 a를 써야 돼. 이해 갔어요?
한 개밖에 없어요?
Useful도 있어요. Useful dog 이렇게 할 때 This is a useful dog 할 때도 a useful dog 이렇게 해야 돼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이거 앞에 올 땐 안 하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컵이 있다 테이블 위에. 이렇게 there is로 시작되는 말은 정관사가 오는 명사가 쓰면 안 돼요. The cup이나 my cup 이렇게 오면 무조건 틀린 거예요. 이해 갔나요? 네? 테이블 위에 컵이 있다 이렇게만 써야 돼요. A cup, the cup, my cup. A cup만 돼요. 그래서 이게 뭐라 그러죠? 불특정한 명사를 써야 되지 특정한 명사를 쓰면 틀려요. There is 구문에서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책상 위에 책 한 권이 있다는 괜찮지만 내 책이 책상 위에 있다 할 때는 my book is on the desk지. There is my book on the desk 하면 틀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내 아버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내 아버지는 한마디도 안 했다. 오, 괜찮죠? 그 다음에 태양은 뜬다 동쪽에서 동서남북 반드시 the를 써줘야 되고 the sun, the moon, the earth the 써줘야 되죠. 지혜는 항상 학교에 간다 버스 타고 by bus죠? 맞아요?
네.
By bus죠?
근데 여기서
In a bus 시작. In a bus.
아,
In일 때는 a가 들어가야 되고 by일 때는 a를 안 써야 된다. 이렇게 해요. By train, by subway, by airplane.
다 없어요?
외우라고요. 없다고 지금 했잖아요. 지금 X표 했잖아. X표라는 건 쓰라는 거야? 쓰지 말라는 거야? 쓰지 말라는 거죠. 자, 따라해. The only 시작. The only, the very, the same 시작. The only, the very, the same. 요건 어디서 나오는 거죠? 관계대명사 that만 써야 될 때 the only, the very, the same은 반드시 the를 써야 되는 표현이고 관계대명사는 that만 써야 돼. which를 쓰면 안 돼. 이렇게 배웠죠?
네.
네, 마찬가지야. 그래서 빌리는 유일한 사람이다. 그 직업을 위한, 그 일을 위한, 일을 위한 유일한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잘못된 거 지금 찾았어요? 안 찾았어요? 찾았죠? By bus지 in a bus가 아니다. 됐죠? 요런 건 이제 뭐야? 숙어야, 숙어. 자, 걸어서 할 때도 on foot이죠. 그쵸? 됐어요? 실수로 할 때도 by mistake죠. 이거 숙어야. 숙어인데 뭐가 없는 숙어야? 어? 관사가 없는 숙어야. 외워야 되는 거야. 고의로 할 때 on purpose. 관사가 없는 이렇게 된 거야. 자, 대명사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각각의 사람은 그의 자신의 의견을 가진다. 따라 every each는 단수다. 시작.
L Y.
C는 단수다. Every each는 단수라는 거는 여기서 each one 단수 썼죠. 그러니까 여기 have 써야 돼, has 써야 돼. Has 써야 되고 his 단수를 써야 되겠죠. Their를 쓰면 안 되죠. 세 가지 단수 명사, 단수 동사, 단수 대명사를 사용해야 합니다. 자, 모든 사람은 원합니다. 휴가를 가지기를. 어때요? Every man 단수, wants 단수. 이해가요? 자, 몇몇 사람들은 시도한다. 산에 올라가려고. 봐. 몇몇 사람은 단수야, 복수야? Person은 단수인데 people은 복수죠? 그러면 try가 돼야죠. Tries 아니고 try.
오케이? 나는 남겨진 약간의 돈도 없다. 긍정이야, 부정이야, 얘들아? Not have. 부정이죠? 그럼 some 써야 돼요? Any 써야 돼요? Any 써야 되겠죠. 자, 너는 대답해야 된다. 각각의 질문을 지금. Each question이 맞아요? Each questions가 맞아요? Question이 맞죠? Questions 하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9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넣어볼게요. 자, 마을에 있는 빌딩은 파괴되었다. 그럼 뭐 써야 될까요? 지금 were가 됐거든요. 이 문제는 좀 고쳐야 될 게 있는데 buildings로 고치겠습니다. 그럼 뭐 써야 될까요? All 맞습니다. All the buildings in the town were destroyed. 그 다음에 이제 student가 단수명사고요. has도 단수동사예요. 여기 there가 나왔는데 이 there 지금 틀린 겁니다. His로 가야 됩니다. His or her로 가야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his or her. 그러면 정리해보면 학생은 가진다. 컴퓨터를 교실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가 돼야 되겠니? 단수를 쓰는 건 여기서 뭐밖에 없죠? Each밖에 없죠. Every 써도 된다. Every each 다 됩니다. 나는 질문을 가지고 있는데 복수인데 너에게 너가 도시로 이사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되죠. 그러면 question이 복수니까 당연히 뭐 써야 되겠어요? Some questions가 되겠죠.
A lot of 예요?
A lot of는 많은이란 뜻이에요. 예, 여기에는 없잖아요. 예문이. 됐어요? 자, 10번 보겠습니다. 자, every와 each는 무슨 취급한다고요? 단수 취급한다고요. 그러니까 every 뒤에 단수 명사 맞죠? 단수 동사 맞죠? 열심히 공부한다. 이 반에서 괜찮죠? 학생들의 모두는 열심히 공부한다. 이 반에서. 그럼 학생들의 모두니까 따라해 of 빼도 된다. 시작. All을 외워야 돼. All하고 both를 공식으로 써줄게. 다 따라해. All the 명사. 시작. 복수명사. Both the 명사. 시작. 명사. 복수명사 이렇게 쓰는 건데 원래 여기서 of가 원래 있는 거야. 그래서 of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이렇게. 그래서 all of the students, all the students 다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당연히 복수 취급하겠죠. 공부한다 열심히 이 반에서. 자, 그들의 둘 다는 당연히 복수죠. 두 명이니까. 그럼 studies가 돼야 돼? Study가 돼야 돼? Study가 돼야 돼. Study, study. 잘못된 거 찾았죠? 난 이게 마음에 안 들어. Show me another. 또 다른 걸 보여주세요 할 때 another를 쓰죠. 그쵸? 어떤 막연한 걸 추가할 때 another를 사용하거든요. 자, 그 소년의 각각은 each가 단수 취급하죠. Of. 많은 소녀들 중에 각각이 is beautiful, 아름답다. 괜찮죠? 자, 이해 갔어요? 명사, 관사, 대명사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